안녕하세요, 핸지꽃입니다. 안녕! 오늘 제가 이렇게 영상을 켠 이유는 오늘은 간호학과 큐 앤 에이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이제 간호학과를 졸업했기 때문에 간호학과 큐 앤 에이는 어, 이번이 마지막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 오늘 나온 질문 중에 그리고 저번에 했던 간호학과 큐 앤 에이 말고도 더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은 어, 댓글을 달아주시면은 제가 빠르게 답글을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하나씩 답변을 해보러 가보실까요? Let's go! 어, 제가 받은 질문 중에 제일 많은 질문 먼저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하도 간호학과가 공부가 빡세다는 소리를 많이 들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어, 알바랑 같이 할 수 있냐는 질문이 어, 제일 많이 들어왔습니다. 제 답변은 할 수 있습니다. 아, 못하는 건 없어요. 저는 사 년 내내 배스킨라빈스 알바랑 같이 병행을 했고요. 평일에는 과제나 아니면 조 모임 위주로 하고 주말에 알바를 했습니다. 저는. 그래서 어, 사 년 내내 힘들기는 했지만, 어, 할 수는 있어요. 근데 그거는 자기 하기 나름이에요. 저는 알바를 했기 때문에 다른 사람보다 더 열심히 해야 했지만 저는 좀 그게 힘들었어요. 진짜 나는 과탑이 될 거야 이러면 사람은 평일에 아니면 알바를 안 하는 시간에 다른 사람 하는 것보다 더 두 배, 세 배로 열심히 하면 당연히 할 수 있죠. 이거는 제가 다른 영상으로 하나를 더 만들 거예요. 어, 여기에 하려고 하니까 할 말이 너무 많은 거예요. 물론 제가 사 년 동안 한 방법은 아니지만 사 년 동안 공부를 하면서 이렇게 했으면 더 잘했을 텐데 라는 것들이 많아가지고 할 얘기가 좀 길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서 그거는 제가 다른 영상으로 하나를 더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학교마다 그 봉사 시간을 채워야 하는 일수는 다른 걸로 알고 있어요. 저는 일 학년, 이 학년 때 코로나가 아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때 다 채웠습니다. 대외 활동은 저는 딱히 많이 하지 않았어요. 학교 외에서 하는 활동은 하나도 안 했고 학교 내에서도 뭐 간부 같은 거는 따로 하지 않았고 해봤자 실습 조장? 이런 거 했습니다. 실습 조장만 해도 나중에 자소서에 쓸 게 있거든요. 그걸로 어떻게 부풀리냐에 따라서 다르긴 하지만 어쨌든 실습 조장을 한번 한 것만으로도 어, 쓸 게 있기 때문에 저는 실습 조장을 좀 많이 했어요. 학교에서 하는 활동을 좀 했던 것 같아요. 학교에서 열리는 뭔가 짜지구리한 거? 조금 조그만한 거를 좀 많이 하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그거는 아니에요. 저희가 어차피 어, 병원에 가는 봉사를 해봤자 가서 뭔가 그 일 층 안내 데스크에서 안내해 주는 걸 한다든지 아니면은 뭐 주변 청소를 한다든지 이런 거밖에 없기 때문에 굳이 병원 봉사를 안 하셔도 됩니다. 나중에 어떤 봉사를 했는지는 안 보거든요. 이제 사 학년 올라가시는 거면 취업을 준비해야 되잖아요. 대학병원은 안 보는 병원도 있고 보는 병원도 있기는 하지만 토익은 일단 있으면은 좋습니다. 자격증은 일단 제 생각에 한데 딱히 별로 필요 없는 것 같아요. 간호사가 되고 나서 뭐 메리트가 된다는 뭔가 가산점이 되는 자격증은 딱히 없어요. 굳이 정말 정말 뭐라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보시, 보니까 컴퓨터 관련 자격증을 좀 따더라고요. 근데 저는 일단 자격증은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 이거는 모든 학과생들이 다 똑같은 대답을 할 거예요. 대답은 아무것도 하지 마세요입니다. 정말 아무것도 하지 말고 노세요. <laughs> 진짜 간호학과 사 년 동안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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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년 동안 내내 공부를 하거든요. 학과 자체가 뭔가 공부할 양이 많은 학과다 보니까 정말 할 게 많아요. 그리고 그렇게 미리 해봤자 가서 어차피 교수님들 가르치는 방식에 따라서 다 새로 배우게 되고, 수업을 할 때 베이스부터 차근차근 가르쳐 주시는데 그거부터 해야지, 그냥 가기 직전에 갑자기 뭐 뼈 그림 외운다든지 해부생리책을 갑자기 이렇게 뚝 보면은 그게 훨씬 더 이해가 안 돼요. 그래서 어차피 이과든 문과든 가면은 다 똑같은 그거거든요. 똑같은 어, 수준에서 시작을 해요. 다 모르고 아무튼 그러니까 그냥 노세요. 학과 들어가서부터 열심히 하면 됩니다. 완전 다른 거예요. 간호사도 시험을 쳐야 되고 간호조무사도 자격증을 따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물론 간호학과 나오면 간호조무사가 될 수 있지만 간호조무사 자격증을 따로 시험을 쳐서 공부를 해서 따야 되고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냥 뭔가 어렸을 때부터 자연스럽게 간호학과에 갈 거다라는 뭔가 그런 게 있었어요. 어렸을 때부터 많이 아파서 병원에 엄청 자주 왔다 갔다 하기도 했었고, 어, 뭔가 주변에서도 다 니는 간호사 해라 뭔가 이런 식으로 돼가지고 저는 정말 뭐 어디 고민할 거 없이 고등학교도 다 간호학과로 맞춰가지고 다 썼어요. 그래서 딱히 큰 이유는 없는 것 같아요. 제 대답은 학교마다 다른 것 같아요. 만약에 내가 가고 싶은 학교에 자대가 있어요. 그 자대에 내가 나중에 취업을 하고 싶다 하면은 당연히 그 자대가 있는 병원에 가셔야겠죠. 근데 난 굳이 그 자대에 안 가도 된다. 자대가 막 음, 막 그렇게 좋다는 거는 모르겠어요. 엄청 큰 병원이나 엄청 큰 대학교가 아닌 이상. 그냥 작은 자대 병원이 있는 경우는 그냥 굳이 음, 먼 데는 추천하지 않아요. 저는 사 년 동안 다니면서 학교는 울산이었고 집은 부산이었거든요. 어, 나중에 돼서 가까운 길이 개편이 됐긴 했지만 조금 멀어서 힘들었던 적이 많았어요. 그래서 자취를 하기도 했었고, 학교가 멀면은 간호학과는 이제 공부할 것도 많고 조별 모임도 많다 보니까 점점 퇴근이 늦어져요. 그러다 보면 정말 몸이 피곤해집니다. 그래서 저는 일단 학교는 무조건 가까운 걸 추천하고, 그 자대의 메리트가 크거나 내가 가고 싶으면은 자대가 있는 학교를 추천합니다. 어, 이제 이 학년 올라가면 아직 전공을 제대로 배우지 않으신 분이잖아요. 그러니까 제 추천은 해부생리를 다시 보는 걸 추천합니다. 저는 일 학년 때 해부생리가 너무 어려워가지고 거의 그냥 반은 버렸어요. 근데 이 학년 때 전공을 들어가게 되면은 기본 베이스가 다 해부생리예요. 그러니까 교수님들은 일 학년 때 해부생리를 배웠으니까 해부생리를 알고 온 걸로 시작을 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저는 베이스가 없어서 너무너무너무 힘들었어요. 그러니까 다시 일 학년 책을 꺼내서 다시 공부를 하고 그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뭔가 이 학년 전공책을 예습을 한다기보다는 그냥 일 학년 때 배운 의학용어나 아니면 해부생리를 다시 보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어, 일단 어디 했는지는 조금 음, 말씀드리기가 좀 그렇고, 저는 일단 종합병원에 취직을 했습니다. 제가 그 병원을 선택한 이유는 앞으로의 가능성이 좀 큰 병원이라서 선택을 했어요. 네, 이렇게만 말씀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제 답변은 어려운 것도 있고 어렵지 않은 것도 있어요. 그 문제에 따라서 계산하는 방법이 다르기 때문에 어떤 문제는 쉽고 어떤 문제는 어려워요. 근데 막 그렇다고 해서 막 고등학교 때 배웠던 수학보다는 어렵지 않았던 것 같아요. 이 약물 계산은 그냥 공식이 다 있어요. 그리고 임상 가서는 다 계산기를 두드리기 때문에 그렇게 어, 막 머리 터질 것 같다 이 정도는 아니에요. 상관없어요. 저희 학교는 만학도가 정말 많으셨어요. 그냥 나이가 많다고 해서 간호학과에 못 들어가고 그런 게 아니어가지고 나이는 상관없는 것 같아요. 와서 그냥 열심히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음, 자소서는 일단 제가 다 썼고요. 당연하죠. 다 자기가 써야 돼요. 어, 면접은 제가 고등학교에서 대학교 갈 때 면접 학원을 다녔어요.
제가 발음도 많이 어눌하고 간호학과 자체가 면접을 중요시하다 보니까 면접 학원을 다녔는데 그때 이제 배운 스킬들을 가지고 어, 취업할 때도 많이 써먹었습니다. 자소서도 어, 그때 그 학원에서 조금 피드백을 해주셔가지고 그때 했던 것도 많이 써먹었어요. 이번에 병원 취업하면서 따로 뭔가 학원을 다니거나 돈을 주가지고 어, 뭔가 피드백을 받고 그런 거는 없었어요. 제가 취업 얘기는 블라인드 병원도 넣기도 했고 어, 다양한 병원에 넣었어가지고 이것도 다른 영상으로 하나 더 취업 시즌에 맞춰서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번 영상은 이렇게 맞춰볼 거고요. 어, 앞으로 간호학과 큐 앤 에이는 여기서 마칠 거지만 제 취업 이야기, 그 다음에 학년별로 공부하는 꿀팁, 그 다음에 또 여러분들이 간호학과나 아니면 뭔가 그런 간호사에 대해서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그런 것들을 앞으로 영상으로 만들어 볼까 합니다. 그래서 제 영상이, 어, 앞으로 알엔 되실 분들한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아마 제 머리색이 바뀌어 있을 거예요. <laughs> 다른 머리색으로 이쁘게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안녕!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